아, 시월 십오일 공육 시 삼십오 분입니다. 오늘 북한산 둘레길 트레일 러닝 시작하려고요. 이제 밝아오고 있고 시월 이십구일 강남알프스 하이트레일 백이십삼 킬로미터 거기 나가기 전에 장거리 훈련이 필요할 것 같아서 어디를 뛸까 하다가 북한산 둘레길로 결정했습니다. 얼마나 걸릴지 아직 예상은 안 되는데 일단 한번 가보려고요. 대략 육십 킬로미터 정도 맞나? 네, 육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 삼천이 조금 안 돼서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시간이 얼마 걸릴지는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집 뒷산에서부터 북한산 둘레길 그 루트까지 일단 합류를 해서 한 바퀴를 쭉 돌 예정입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지금 북한산 둘레길 진입했고요. 원래 익숙하던 그 구간을 반대로 해서 돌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보이네요. 잘 찾아가 볼게요. 갑니다. 지금 혼자 뛰고 있어서 마스크 잠시 내렸습니다. 계단 내려가고 있어요. 반대편 코스도 되게 좋은데요? 조금씩 물이 들고 있네. 둘레길 스탬프 있고, 으아, 다시 올라갑니다. 아, 지금 코스 이탈한 걸로 나오는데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아, 되게 헷갈리네. 일단 올라가서 길 이어지는 거 한번 보고. 단호박 곤약죽입니다. 총 세 개 챙겨왔는데 끝날 때까지 충분할지는 모르겠어요. 부족하게 되면 중간에 보충하는 걸로 할게요. 아, 일단 이동합니다. 조금씩 울긋불긋해지고 있네요. 평창입니다. 평창동 북한산 둘레길입니다.
계속 이동합니다. 아, 저쪽으로 이어지나 보다. 평창동 uphill 올라가고 있는데요. 올라가는 중에 잠깐 오늘 장비 알려드릴게요. 저는 오늘 벨트만 차고 왔거든요. 네이키드 러닝 밴드인데 한쪽에는 물 넣고 소프트 플라스크고요. 한쪽에는 전화, 스마트폰 넣고, 그리고 기타 약품 여기 조금 들어있고, 모자는 여기 키링이라고 해야 되나? 네, 클립에 달아서 뒤에 보시면 원래는 스틱걸이인데 그냥 뒷주머니에 넣으면은 자켓이 너무 젖어갖고 스틱걸이에다가 자켓 달았어요. 뒷주머니에 행동식들, 식량들 넣어서 가고 있습니다. 육십 킬로미터 정도 된 장거리면 베스트 꼭 착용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 물통도 두 개 이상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중간중간 이렇게 거리를 지나기 때문에 편의점이나 이런 데서 보급이 가능해서 내리막 나왔네요. 계속 뛰어가고 있습니다. 코너 돌자마자 바로 uphill이네. 무리하지 않으려고 오늘 장거리다 보니까 페이스 유지 잘해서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아씨, 한번 엄청 힘네. 평창동 마을 끝나갑니다. 집들은 어리 완전 으리으리하네요. 절이 있네. 다시 trail 진입합니다. 명상길이래요. 아, 아 힘들다. 십 점 칠 킬로미터 정도 왔습니다. 한 오십 킬로미터 남았네요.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 멋있네. 수유동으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전체 달리는 전신을 셀카를 찍고 싶은데 카메라가 없어서 저번에 인스타 삼백육십 빌려서 좀 찍어보니까 괜찮더라고요. 이번에 대회 때 좀 제대로 찍어보고 싶어서 고프로 맥스 질렀습니다. 거의 저 전재산 탕진해서 멋진 기록 좀 더 많이 남겨볼 수 있도록 할게요. 아이고, 공원 구간이네요. 우이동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벌써 우이동인데요?
네, 가보겠습니다. 아, 우회해야 되네요. 사유지가 있구나. 와. 도로 구간 이동 중입니다. 흰 구름길 구간이래요. 삼 구간. 아, 배고프다. 순례길. 지금 세 시간 정도 움직였고요. 십팔 점 사 킬로미터 정도 원지점 계속 이어서 갑니다. 아, 저쪽인가 보네요. 정말 뛰기 좋은 길 나왔네요. 소나무 길. 아, 아이고 힘들다. 보이동 만남의 광장 지납니다. 간단히 뭐 좀 먹어야겠어요. 그냥 지나치면 후회할 것 같아서 배고파서 컵라면 하나 먹고 계속 이어갑니다. 방학동 길입니다. 아, 올라갔다 와볼까요? 아, 이런 전망대가 있는지 몰랐네. 와, 좋다. 와, 이런 전망대가 있네. 좀 거창한 구조물이긴 한데 전망이 좋긴 하네요. 다시 계속 이동해 보겠습니다. <laughs> 달리기 진짜 좋다. 종종 와야겠어요, 여기. 장거리 훈련 대비로 두 달에 한 번 정도, 세 달에 한 번 정도 뛰기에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중간중간에 주사도 가고. 잠깐 불확실한 갈림길에서 빠졌는데 이거 맞는지 모르겠네요. 표식 나오길 기대하면서 가보겠습니다. 느낌이 싸하네요. 아무 표지판, 표지판도 안 나오고 있어요. 약간 급경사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내려가면 또 길 이어지겠죠?
그래도 금방 다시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도봉 탐방지원센터 쪽. 저번에 여기 내려왔던 게 기억나는데, 아, 그 길 괜찮은데 뛰기 아쉽다. 건너뛰어버렸다. 북한산 둘레길 복귀합니다. 아이, 잘못 와갖고. 다락원길. 다락원 쪽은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와, 하늘이 완전 대박. 아, 오늘도 하늘이 어제는 좀 흐리더니 날이 완전 좋네요. 오늘도 정말 축복받은 시즌이에요. 멋있다. 다락원 엄청 오랜만이네. 아닙니다. 아, 회룡 쪽이네요. 어, 일단 현재까지 다락원 길은 거의 이런 인도와 임도랑 뭐 이렇게 대부분이 그렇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회룡 탐방지원센터까지 약 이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면 되겠죠? 전철 타는 게 아니고 뛰어서. 아, 이제 절반 정도 온 것 같은데 피곤하네요. 네, 힘내서 가봐야죠. 끝나고 맛있는 거 먹어야지. 안말교. 아, 슬슬 페이스가 떨어지고 있는데 최대한 십 분 페이스보다 더 떨어지지 않게 최대한 노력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계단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내려가면 또 이제 도시가 나오겠죠. 편의점 한 번 더 들를 타이밍인 것 같아요. 너무 피곤해서 카페인을 좀 들켜야겠어요. 회룡 탐방지원센터 이백 미터 전입니다. 아, 신나서 내려왔는데 알바였어요. 바로 도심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다시 또 트레일로 들어가네요. 십오 구간 굴러가겠습니다. 그래서 내려가면 안 되고 바로 꺾어서 들어갔어야 되네.
바로, 바로 저쪽에서 내려왔는데 내려오면서 봤으면은 길 안 헤맸을 건데. 안골길입니다. 회룡역으로 간다. 역으로 가네요 드디어. 아, 다시 또 알바했어요. 이 회룡역 이쪽 구간이 살짝 애매하네. 길이 분명 주위에서 <laughs> 살폈는데 표지판을 발견을 못했어요. 어디 사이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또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네이버 지도 보면서 가고 있습니다. 진짜 잘못 봤네. 회룡역이라고 화살표만 돼 있고 둘레길 구간은 아니었어요. 아, 진짜 힘들게 하네. 계속 가겠습니다. 예, 이 터널은 확실한 것 같아요. 아, 다행이다. 직동공원입니다. 공원이 꽤 좋네요. 노래도 나오고. 잠깐 올랐다가 다시 또 내려갑니다. 현재 한 사십일 킬로미터, 사십이 킬로미터 조금 안 하는데 알바한 거 감안하면 아마 사십일 킬로미터 정도? 그래서 대충 이십 킬로미터 정도 가면은 오늘 끝날 것 같은데 시간은 딱 적당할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아, 힘든 거. <laughs> 근데 아직까지는 뭐 아주 죽을 정도는 아니라 잘 가겠습니다. 속도는 빨리 안 나는데 이 정도만 계속 유지할 수 있으면 금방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이팅! 아, 힘들어. 산 너머길이라 그런가 진짜 산을 하나 넘어가는 것 같아요. 사패산 쪽인 것 같은데 꽤 높이 올라오네. 진짜 페이스는 점점 처지고 있고 십 분 후반대까지 떨어졌어요. 하산길에 다시 끌어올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물도 다 떨어져서 당장 이제 내려가면 보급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 서둘러 가겠습니다. 아, 아, 일단 내려와서 도로 만났어요. 도로 끝에 사 먹을 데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내려가면 무조건 보급이 가능한 곳으로 먼저 찾아가겠습니다.
아, 힘들어. 코스 중간에 편의점 있는 거를 검색을 해서 찾아왔고, 아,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조금만 더 가면은 편의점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너지 음료가 간절합니다. 지금 빨리 가야지. 아, 으, 산 거예요. 아, 살았다. 아, 편의점은 언제나 사랑이다. 아, 진짜 편의점. 아, 마음껏 좀 쉬었다 갈게요. 레드불 먹어야지. 어. 에너지 드링크만 엄청 들이켰더니 추워갖고, 그리고 양이 아직 부족해서 오랜만에 꼬꼬면 따뜻한 것도 먹습니다. 추가로 샀어요. 편의점에서 만 원 훨씬 넘게 쓰는 건데 엄청 먹고 다시 운행 재개합니다. 아, 너무 갑자기 폭식한 것 같아서 에너지 드링크를 네 캔 가까이 마셔갖고 따뜻한 커피가 마시고 싶을 정도로 좀 춥긴 한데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해가 지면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아, 이제 슬슬 추워지네요. 체온 유지 위해서 옷을 입었습니다. 와, 씨. 또 알바에서 한참 길 찾았어요. 당연히 탐방안내소 쪽 지나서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시간 계속 지체되네요. 가민 배터리도 이제 한 십팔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남아서 배터리 다 하는 데까지 일단 최대한 가고 오 퍼센트 정도 남았을 때 한 번 더 상황을 보고 충전을 진행하는 걸로. 멋있죠? 계속 도로 구간이에요. 조금 전부터. 그리고 드디어 이제 근처에 구파발역이라는 구간명 이제 괄호치고 구파발 우이령 뭐 이렇게 나왔어요. 끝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잘 뛸 수 있겠죠? 이달 말에 백오 킬로미터로 줄긴 했는데 코스가 지금 오십 킬로미터 정도 왔는데 이거보다 두 배 이상 힘들 거고 엄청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되게 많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저를 봐주는 사람들과의 약속이기도 합니다. 저쪽으로 가면 우이령길인데 사전에 예약을 해야지만 걸을 수 있는 걸로 알아요. 이제 한번 걸어봤는데 구간은 되게 좋은데 오늘은 어 제가 갈 수 없기 때문에 완전히 돌아서 가는 길로 계속 이동할 겁니다. 충의길 진관동 쪽으로 이동합니다. 저희 집 근처에요.
아우, 지날 것 같아. 트레일 다시 완전히 진입했는데 이 길 되게 좋네요. 밤골 지킴터까지 약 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남은 지점입니다. 열한 시간 정도 됐고 정확히는 열 시간 삼십 분이네요. 삼십오 분. 그리고 오십이 점 오오 킬로미터 진행 중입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슬슬 한 시간 내로 해가 저물 것 같아요. 아, 그래도 마지막이라고 그런 건지 이 구간은 대체적으로 완만하고 길도 무난하네요. 역방향으로 선택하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마지막 구간은 맨날 뛰는 루틴 구간이라서 밤에도 맨날 다니거든요. 어렵지 않게 잘 끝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충의길이 끝났네요. 효자길입니다. 고고! 아, 길 좋다. 슬슬 어두워지겠네요. 다시 또 내려왔습니다. 북한산성 탐방지원센터 이 점 사 킬로미터 남았어요. 이걸 또 길로 만들어놨네요. 그냥 뚝방길이네. 아, 이거 제 폰이랑 시계랑 연결해서 충전을 시키고 있습니다. 보조 배터리까지 챙기면 짐이 되니까 가볍게 뭐 배터리 굳이 안 챙기고 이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다시 도로 구간 진입했습니다. 아, 근데 조금 전에 충전했잖아요. 그 갤럭시 연결해서. 근데 이게 유에스비 모드로 시계가 들어가 버리더라고요. 기록이 이어서 진행이 안 되고 여태까지 오십육 킬로미터 뛴 앞에 이제 기록들이 저장이 돼버리고 아예 종료가 돼버렸어요. 그래갖고 그 자리에서 다시 또 새롭게 기록 시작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기록이 두 개로 쪼개진 거예요. 하나의 트랙으로 남지가 않고. 아, 그래서 이것도 집에 복귀해서 또 편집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피닉스 파이브 플러스 모델인데, 아, 이게 배터리 타임이 너무 아쉬워요 항상. 아, 시월 말에 영남알프스 가서도 이게 충전과의 좀 전쟁이지 않을까. 고프로 배터리나 이런 것들은 워낙 이제 익숙해서 바로바로 대비가 가능한데, 아, 시계 같은 경우는 이게 배터리를 바로 교체할 수도 있는, 있는 게 아니고 케이블을 가지고 다니면서 꼭 꽂아야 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손목에 이제 차면서 이제 뛸 수가 없잖아요. 그런 불편함이 있어서 제일 많이 신경이 쓰입니다. 제일 중요한 기록이기도 해서 안 할 수도 없고. 아, 아쉽지만 집으로 가서 최대한 하나로 남을 수 있게 편집을 해보고요. 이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간 내시묘역길입니다. 이제 랜턴 켜고 이동합니다.
북한산성 탐방지원센터 앞입니다. 얼마 안 남았네. 여기 불수사도 맨날 끝날 때마다 사진 찍던데 완전 암흑이죠? 이렇게 하면 좀 밝은가? 구간 이름도 빛 반사로 되어 있어요. 둘레길 표지가 반사판으로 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고구가 마실길 시작합니다. 은평 한옥마을 지나갑니다. 이전에 딱 한 번 와봤나? 두 번인가 밖에 안 와봤는데 밤에 오니까 또 느낌이 다르네요. 여기 카페 괜찮은 데 많았던 것 같은데. 아씨, 여기 길이 있네. 구름정원길입니다. 와, 어, 이거 왠지 완전 옛날에 한번 와봤던 것 같은데. 어우, 완전 기분 좋은데요? 저 원래 맨날 뛰는 코스로 진입을 했습니다. 불광중학교까지 이 점 사 킬로미터 정도? 거의 랜턴 없이도 갈 수 있는 저의 메인 코스입니다. 삼십 분 정도면 집에 도착할 것 같아요. 결국에는 가민 배터리 다 돼갖고 꺼졌어요. 거의 다 왔는데 스트라바랑 삼성헬스 혹시 몰라서 이중으로 켜놓고 이동합니다. 심박 정보는 이제 들어가지 않을 것 같네요. 심박계까지 따로 샀는데 이제 불광중학교 완전히 한 바퀴 돌아서 불광중학교까지 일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 루틴 코스는 제가 나중에 밝을 때 한번 제대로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집에 가면 고프로 맥스 삼백육십 카메라 도착해 있을 거거든요. 앞으로 그걸로 제 뛰는 모습 많이 공유해 보겠습니다. 아, 이제 불광중학교까지 오백 미터, 오백 미터면 공식적인 루트는 끝나요. 거기에서 저희 집까지 대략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더 가면 끝나는데요. 일단 불광중학교까지 가서 생각해 볼게요. 으, 끝이 보인다 진짜. 이제 이것만 내려가면 돼. 저 앞에 불빛. 나왔다 나왔다. <laughs> 와, 한 바퀴 돌았네. 한 바퀴 돌았어요. 아, 완전 좋아. 어, 이렇게 하면 보이나? 어, 조심. 끝까지 조심하겠습니다. 조명을 하나 더 갖고 다녀야 되나? 여기가 어디냐면요, 아침에 잠깐 올랐다가 내려온 불광중입니다. 저기 공식적으로는 끝났습니다. 북한산 둘레길 지금 뛰어보니까 한 칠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완료했습니다. 이제 집까지만 가면 돼요. 집에 가서 치킨에 콜라를 먹겠습니다. <laughs> 고생했다. 성공적이네요. 큰 데미지도 없고 스틱 없이 이렇게 장거리로 개인 러닝을 한 거는 진짜 처음이에요. 개인 러닝 최장거리이기도 하고 스틱 없이 뛴 최장거리이기도 합니다. 결론은 성공적이에요. 이제 다시 마스크 쓰고 집에 가겠습니다. 아, 연신내역까지 가서 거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연신내역입니다. 북한산 둘레길 트레일 러닝 종료합니다. 저는 여기 슈퍼에서 장 봐서 이제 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바이.